그래, 그리고 이제 좀 <laughs> 이제 화장실을 우리 한 몇 년, 한 이, 삼 년 선배만 해도 화장실을 아예 안 보냈대.
왜, 왜?
그냥, 그냥 훈련하면서 본인들이 알아서 처리하는 거야.
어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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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근데 우리 때는 또 운 좋게도 하루에 한 번 화장실을 가게 해줬어.
하루에 한 번?
응.
시간을 딱 정해가지고?
어, 점심 먹고 뭐 조별로 이제 한 명씩 이렇게 갔다 오는 거였어. 근데 이제 가면은 이제 문 닫고 또 이제 일 보면은 안에서 잘 것 같으니까 딱 들어갔는데 어느 정도 안 나와. <laughs> 그러면 발로 차가지고 <laughs> 문 엽니다 바로.
응, 응, 어, 어,
앞에서 안에서 문 못 잠그게. 그래서 딱 열면은 안에서 막 이- 이러고 있으면은 빨리 나가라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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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제로 너무 힘들고 졸리니까 막 자고 있어?
그치. 이제 첫날에는 괜찮은데 이게 한 이틀 삼 일 되면은 이제 졸리니까 앉아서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조는 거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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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럴 수 있겠다. 힘주다가?
음. 힘주다가
어, 똥 싸는 거 아닙니까?
그러니까 똥 싸면서 자기도 모르게 자는 거야.
어,
그렇게 계속 막 어? 해상기동 했다가 산 오르고 또 내려와서 평지에서 무조건 뛰고 또 산 오르고 또 막 해상기동하고 계속 이 반복.
어,
그리고 점심 먹고 목봉 체조하고
어, 어,
계속 이거 반복해요. 그러다가 이제 한 삼 일째 되면은 이틀까지는 그래도 정신이 멀쩡했어요.
음, 음, 음.
견딜 수 있어요. 그, 그 정도는 누구나 견딜 수 있는데 한 삼 일째가 되면은 서, 서서 이제 막 졸음이 몰려오기 시작해.
잠 안 자요?
잠 안 자지. 계속 그렇게 하는 거야.
아, 그냥 계속 이십사 시간 계속?
어, 그치, 이십사 시간. 밥 먹는 시간 말고는 계속, 계속 돌아다닙니다. 계속 돌아다녀. 산 갔다가 바다 갔다가 산 갔다가 바다 갔다가.
그거 가능한가?
가능합니다.
어, 그 교관들도 잠 안 자고?
계속 그렇게 합니다. 교관들은 교대로요. 교관이 뭐 한 이십, 삼십 명 있으면 열 명은 열두 시간 교대인가 이십사 시간 교대인가 계속 교대합니다.
어, 아,
어, 조로 이렇게 뭐 오전조, 오후조 이렇게 있어가지고 계속 교대하면서 교관들은 계속 교대하고
아, 어, 어, 어. 한 이틀, 이틀 정도 하고 나면은 다들 이제 막 너무 힘들 것 같은데?
어, 이틀 정도 하게 되면은 이제 그만하겠다고 하는 사람이 나와. 이제 아, 좀 어, 못하겠습니다.
어, 그때부터?
뭐, 막, 막 이렇게 하는 분들이 나와.
어, 진짜.
이제. 그래서 삼 일째 되면은 이제부터 뭐가 시작되냐면 순간이동이 시작돼. 순간이동.
순간이동?
그게 뭐냐면 분명히 이제 육상기동을 해. 막 뛰어가. 뛰어가는데 뛰어가는데 뛰어간 건 딱 기억나. 근데 딱 눈 떠보니까 이미 한 십 킬로미터 와 있어.
대박.
어, 그냥 근데 이게 또 가능한 게 보트를 머리에 이고 있다고 했잖아. 머리에 이고 있으니까 자도 뭐 자, 뛰다가 자면 이렇게 꼬꾸라지 하잖아. 안 꼬꾸라져 이게. 이게 <laughs> 잡고 있으니까 이게 무게가 위에서 딱 눌러주고 있어가지고 앉아. 그래서 막 나는 뒤에서 막 밀고 밀 때 이 뒤에 뭐 이렇게 꼬리 두 개 같은 게 있는데 그걸 딱 잡고 이렇게 막 밀거든.
어머머머.
그러다가 나도 모르게 딱 자, 딱 잤나? 아무튼 딱 조는 거야. 그런데 딱 눈 떴는데 정신 차려보니까 벌써 한 이미 구보 뛸 때 한 십 킬로미터 거리에 이미 딱 와 있는 거야.
어. 어, 좋은데?
그러면 개꿀이지 진짜.
그러니까, 저, 너무 좋은데?
이게 왜 좋냐면 그때 앉았으면은 그 구보 뛰는 기간이 얼마나 힘들었을 거야.
그러니까,
근데 자느라 힘들지도 않아.
그러니까, 어,
근데 그리고 깨어나니까 막 정신도 너무 맑고 몸도 가벼워.
어.
진짜.
근데 저희 남편이 좀 잘 잡니다. <laughs> 지금도. 이게 약간 좀 체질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.
그래서 그래서 어? 어? 뭐야 이거?
어, 어, 좋다.
뭐 막 몸과 정신과 육체가 너무 개운해, 맑아.
아, 본인은 너무 지옥주 체질이네, 본인.
아무것도 안 해요. 그랬어. 그래서 그래서 이제 밥 먹을 때 같은데 옆에 그 동기한테 야, 나 순간이동했잖아. <laughs> 부러워. 어, 진짜? 좋겠는데? 막 이러고 막 이러고 그러는 거야. 또 순간이동 그렇게 한번 하고 나면 하루는 또 버틸 수 있어.
어, 어, 어,
음, 하루 정도는 또 그 순간 그 개운한 감이 있어가지고 또 버텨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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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본인 체질이다.
그리고 이제 삼 일째 되면은 거의 대부분이 서서 정신 못 차리고 계속 막 이러고 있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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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러니까 교환원들이 잠 깨게 하려고 입쑥
아.
다 그러거든.
근데 물속에서도 이제 물속에선 더 잘 잘 수 있을 것 같은데.
아, 그래도 그 순간만큼은 갑자기 딱 차고 몸이 차가워지니까 딱 깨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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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막 밥, 밥 먹을 때도 막 밥 안 먹고 그냥 잔다는 사람 없어?
아, 그런 거 없지. 아니, 안 먹으면 힘이 안 나는데 일단 배도 고프고.
아, 아, 그런가?
어. 그리고 이제 한 삼 일째 되면은 밥 먹고 이 보트 메고도 자니까 보트 머리에 이고도 이렇게 계속 자니까 보트 내려놓고 페달을 요렇게 요렇게 머리에 하고 있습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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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졸면은 페달이 쿵 이렇게 떨어질 거 아니야.
아,
쿵 떨어지면은 몇 번 나와 그러면은 그 사람 나와가지고 그 옆에다가 그 보트 하나에다가 물을 다 채워놔.
아,
그럼 나와가지고 그 보트에 첨벙 다 적시고 다시 들어가는 거야.
어,
그럼 이게 엄청 짜증나는 게 어차피 또 육상 그 산 올라가야 되는데 기껏 다 말려놨는데 또 온몸이 축축하게 젖으니까 이게 걸어갈 때 또 엄청 이게 어 맞아, 몸도 무겁고 막 움직일 때 더 쓸리고 막 이래.
어. 아, 그, 어, 무겁지, 무겁지. 어, 어,
그래서 근데 뭐 다 결국에는 다 입수합니다. 다 입수해.
아, 그래요?
안 줄 수가 없지. 또 거기다가 <laughs> 스피커로 클래식을 틀어놔.
어,
클래식. 뭐 띵 디디딩 띵띵 <laughs> 이런 이런 노래를 틀어놔.
일부러?
그러면은 막 어, 더 졸리고 막
아, 진짜 이거 잠가의 싸움 훈련입니까, 그러면?
음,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쿵 하면은 <laughs> 입수 그러면은 가서 쿵 하고
어,
또 이제 부대가 밖에서 또 그러면은 전원 입수 이렇게 딱 해요.
어,
근데 한 번은 이제 우리가 밖에서 다 조니까 총원 입수했어. 바다에. 바다, 바다에 이제 다 입수해서 막 또 부들부들 떨고 있는데 갑자기 우리 조 한 명이 똥이 마렵다는 거야. 그래서 어 그래? 그럼 맨 뒤로 가서 싸. 그때는 이제 다 그런 거 하거든. 이제
뭐, 어, 뭐 바닷속인데 뭐 맨 뒤로 가서 싸?
아, 앞에서 싸면 이제 아니 이렇게 막 일렬로 이렇게 있거든. 조별로.
바닷속에서?
어 바다에서 일렬로 이렇게 쭉 있으니까 가운데서 싸면 좀 그러니까 맨 뒤로 가서 싸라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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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응? 맨 뒤로 가서.
이렇게 헤엄쳐가지고 뒤로 가는 거야?
그치. 근데 이제 어차피 라이프 자켓 입고 있으니까 뭐 헤엄칠 것도 없고 그냥 뒤로 이렇게 쭉 가서 뒤, 뒤에서 싸라고.
응, 응. 그, 어, 저 똥 마렵습니다. 이렇게 얘기해?
아예 그렇게 말 안 하고 그냥 나한테 말하는 거야. 내가 그 어, 조장이니까 저, 저 지금 마려운데 하니까 아, 알았어.
아, 귓속, 귓속말로?
그냥 맨 뒤로 가서 싸. 이렇게 이렇게 하거든. 또 이제 막 해상기동 할 때도 갑자기 이제 막 오줌이 마렵거나 똥, 또 똥이 마려울 때가 있어.
어,
그러면은 오줌 마려운 거 그냥 바지에다 그냥 다 싸고 똥 마려운 거 <laughs> 잠깐 잠깐 멈춘 다음에 바다 들어가가지고 어 싸고 올라오고.
그렇겠지. 싸고 올라오라고요?
그래서 그렇게 합니다. 근데 이제 뒤에 가서 싸는데 보통 파도가 바다 쪽에서 육지 쪽으로 이렇게 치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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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러니까 파도가 이렇게 육지 쪽으로 치는데 <laughs> 이제 그게 둥둥 떠서 이제 앞으로 이렇게 오는 거야.
아, 진짜?
그러면은 아이씨 막 이렇게 물 이렇게 첨벙첨벙해서 밖으로 이렇게 내보내고.
<laughs> 옆 팀한테 이렇게 하지 그랬어.
아니 아니 그냥 그 맨 바깥쪽으로 이렇게. 근데 그때도 예, 막 몸이 이제 막 힘들고 피곤하고 그러니까 그런 거를 뭐 이렇게 더럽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
음, 어, 그래요?
어, 다 힘드니까 다 힘들고 뭐 다 뭐 그런 생영상 같은 거는 뭐 다 우리 좋은 누구나 할 거 없이 다 그, 그러니까.
본인도 그랬을까, 과연? 아니, 그러니까는 그 싼, 싼 사람도. 싼 사람 너무 창피할 것 같은.
아 아니요, 전혀 창피하지 않습니다.
그래요?
그래서 그 맨 뒤로 가가지고 바지 쑥 받고 그렇게 <laughs> 하고 물 어제 바닷물로 한번 이렇게 쑥쑥쑥 씻고 다시 입고 그렇게 한 순간이동 한 세 번 하면은 거의 뭐 이제 쭉쭉 다 끝나갑니다 이제.
어, 어,
그러면 이제 교관들이 이제 또 희망을 줘요. 얼마 안 남았다고 이제 한 수요일쯤 되면은 야 오늘 수요일이야 이미 수, 어?
어, 어,
수요일 시작됐으면 이제 끝난 거라고. 이틀만 참으면 된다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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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금요일에 끝나는 거예요?
목금 이틀만 참으면 돼. 이제 다, 다 돼간다고. 토요일 열두 시.
어, 음.
토요일 열두 시에 끝나가요.
약간 그 정도 되면은, 한 수요일 정도 되면은 한 몇 명 정도 남아요?
그건 잘 모르겠는데. 또 정신이 없어요 그때부터.
음, 어, 어.
사실 잘 기억도 안 나고 나부터. 그치. 여기서 끝.